안녕하세요. 분당 비타민 피부과 가족 여러분, 비타민 피부과 원장 주기훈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피부 트러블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겨울철이 되면 여드름이 심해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겨울철에 여드름이 심해지는 이유는 날씨가 추워지고 신진대사가 저하되면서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그로 인해 피지가 원활히 배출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드름은 과도한 피지 분비와 함께 피지가 원활하게 모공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되면서 그 안에 세균이 감염되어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피지선 속에는 정상적으로 여드름균들이 살고 있는데요. 피지가 원활히 배출되지 못하면 여드름균이 다른 세균들과 함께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고 이들이 증식하면서 모낭에 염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호르몬의 영향인데요. 특히 사춘기에는 안드로겐 호르몬의 영향으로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것과 함께 표피의 과각화가 모공을 막게 되어 피지가 원활히 배출되지 않아 발생하게 됩니다. 여드름이 많은 사람은 손으로 여드름을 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드름을 손으로 짜게 되면 그 압력에 의해서 피부가 찢어지고 모낭 내용물이 진피 내로 들어가게 되어 염증이 더 심해지므로 흉터가 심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으시며 내원할 수 없으실 시에는 손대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외에도 스트레스, 수면 부족, 과로, 생리, 음주 등의 복합적인 요소들이 여드름을 발생시키거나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초기 여드름의 경우 우선 스케일링 치료와 함께 바하필링 시술을 하게 되면 많은 호전을 볼 수 있습니다. 붉은 자국과 함께 염증이 함께 있는 경우 염증 치료와 함께 붉은 자국의 효과가 좋은 제네시스 레이저와 병행하여 치료하게 됩니다. 기존의 여드름으로 인해 흉터들이 많은 경우에 치료로는 프락셀 레이저가 있는데요. 얼굴에 수백 개의 미세한 홀을 만들어 피부 재생을 도와서 기존의 흉터들을 옅어지도록 하게 하는 치료입니다. 치료 기간은 보통 3, 4주 간격이고요. 시술 후 5일 정도 깨알같이 아주 작은 딱지들이 생기지만 세안이나 일상생활 모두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여드름의 피지선 자체를 위축시키는 PDT 광역동 치료와 여드름 흉터 개선에 효과적인 진피 절제술, 도트필링, 플로라셀 등의 치료로 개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함께 시술하게 됩니다. 여드름은 만성적인 질환이지만 제대로 된 치료로 여드름의 호전과 함께 여드름이 나지 않는 기간도 가질 수 있으며 여드름 흉터도 많이 개선될 수 있으므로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당 비타민 피부과 주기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